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삼일 화요일입니다. 오늘 또 싱싱한 갑오징어 준비했습니다. 자, 갑오징어 눈동자 먼저 한번 보세요. 제가 지금 한번 씻어가지고 왔거든요. 보시면 너무 선도가 좋고요. 저는 안쪽에도 작은 게 들어있으려니 했는데 지금 한 상자를 봤는데 몸통 길이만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? 조금 작은 거 한번 볼게요. 작은 것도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 작은 것은 들어있지 않네요. 다행인 게 지금 이 킬로그램씩 보내드릴 건데요. 일곱 마리에서 여덟 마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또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원 드리고요. 두 세트 하시면 팔만 원이 아니고 칠만 오천 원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갑오징어가 선도가 굉장히 좋고 어제보다 가격이 떨어지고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. 갑오징어 물량이 오늘 좀 많아서 이렇게 싱싱한 갑오징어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뭐 볶음이나 또 이대로 뭐 데쳐가지고 숙회로 드셔도 되고요. 그러나 횟감은 되지 않습니다. 뭐 이거 받으셔가지고 회로 드시려고 하신 분들은 조금 자제를 해주시고요. 무지개가 이렇게 지금 보이고는 있는데 그래도 횟감으로 추천할 정도까지는 아닙니다. 횟감은 바로 잡은 것 그 정도가 되는 거고요. 바로 막 선상에서 바로 잡아서 드시는 게 살아있을 때 드셔야 회로 드셔야 맛있고요. 이것은 그래도 뭐 하룻밤 정도는 지금 지내다 왔기 때문에 선도는 괜찮은데 뭐 손님들이 보시고 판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킬로그램 한 세트입니다. 이 킬로그램에 일곱 마리에서 여덟 마리 들어있어요. 사만 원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또 어제하고 똑같이 지금 오늘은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또 안쪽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도 있고요. 조금 작아 보이는 것이 있으면 제가 뭐 비슷비슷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포장을 해다가 지금 멈췄어요. 왜냐하면 이 안쪽에도 이렇게 선도가 좋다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. 이렇게 무지개가 보이죠? 네, 그만큼 선도가 좋다는 거고요. 이건 무조건 회로 드세요. 회로. 어제는 제가 시간이 조금 빨리 사가지고 와가지고 회를 좀 떠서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아우 제가 지금 이 오늘 생선은 안성호 이공이공 안성호에서 샀거든요. 그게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끝까지 기다려가지고 음, 돈을 더 주고라도 내가 이걸 꼭 사간다 그렇게 다짐을 하고 오늘 사왔습니다. 어제하고 가격은 똑같이 해서 드릴 거고요. 어, 한 세트 이 킬로그램고요. 이만 원 무료 배송 갑니다. 이것은 이만 원. 그 다음에 두 세트를 하시면 어제 삼만 오천 원 했더니 대박 나가지고 순식간에 떨어져가지고 제가 사지 못한 분들한테 조금 미안한 감이 있었는데요. 오늘 또 두 세트 사 킬로그램 하시면 삼만 오천 원까지 드릴게요. 이 선도 좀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선도가 좋은지 한번 보시고 뭐 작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이거 새꼬시로 해서 두고두고 냉동에 넣어놓고 드셔도 좋습니다. 오늘은 제가 봤을 때 좀 사가지고 쟁여놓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 킬로그램 제가 지금 포장을 이렇게 해다 말았는데요. 자, 스무 마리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 한 봉지가 지금 이 킬로그램고요. 자, 이 정도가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이만 원. 그 다음에 어, 두 세트 하시면 삼만 오천 원에 두 개 드릴게요. 자, 가격을 뭐 새우젓이랑도 오늘 있고요. 자, 삼 킬로그램 양이 없으니까 물량이 적으니까 제가 뚜껑 열고 안 보여드릴 거예요. <laughs> 어, 삼 킬로그램 삼만 원 되겠고요. 통멸치젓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자, 자랭이 횟감 다시 한번 가격 말씀드릴게요. 손도 보여드리고요. 자, 비닐도 벗겨지지 않았습니다. 눈동자는 거의 살아서 바다로 가려고 합니다. 자, 선도를 보시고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가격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뭐니 뭐니 해도 싱싱해야 조림을 해도 맛있고 구이를 해도 맛있고 또 회로 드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킬로그램 열아홉 마리에서 스무 마리 안쪽으로 스무 마리 내외로 들어갑니다. 스무 마리 이상은 없습니다. 사이즈가 그러니까 꽤 괜찮다는 거죠. 새꼬시로 썰어서 드셔도 되고 조림을 하셔도 되고요. 어, 이 킬로그램에 이만 원, 사 킬로그램에는 삼만 오천 원 드리고요. 갑오징어 싱싱합니다. 너무너무 싱싱해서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. 갑오징어 몸통 길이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조금 작은 것도 있을 수 있으나 제가 봤을 때 거의 한 십이, 십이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밑으로 내려간 거는 보내지 않겠습니다. 아주 사이즈가 중간 정도 돼가지고 좋습니다. 어, 이것 또한 일곱 마리, 여덟 마리 들어가고요. 이 킬로그램에 네, 해가지고 택배비까지 해서 사만 원, 두 세트 하시면 칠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도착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갑오징어 엄청 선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